안녕하세요. 벤츠 뽑았습니다. 여러분 덕분에. 오, 이 오, 삼봉아.
아, 벤츠. 아, 벤츠 뽑았어요?
오, 뽑았죠 하나?
그 1인승인가요, 이거?
1인승.
이게 무슨 클래스라고 써있는데 뭐야?
이게 벤츠.
글라 클래스? 아, <laughs> 아, 벤츠?
삼각별. 남자는 벤츠. 벤츠 타면은 여러분 뭐 간식 먹어 삼봉아. 이 정도.
<laughs> 삼봉아, 너 눈썹이 아직도 있네.
이게 다
<laughs> 너 이거 안 뗄 거야?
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신 덕분입니다. 덕분에 내가 또 벤츠도 타고 이렇게
근데 차는 벤츠인데 옷은 왜 그래요?
옷 하나는 포기해야지.
차를 선택한 거예요, 그래서?
예, 구독을 좀 더 눌러야 돼요. 옷까지 바뀌려면.
차 소개 좀.
차 이게 옵션이 풀옵션이어가지고 소개해보자면 여기 한 USB 꽂으면 또 노래.
아, 노래, 와.
예. 요즘 또 이제 여름이란 말이야. 조금 있으면 더워져. 이거 누르면
에어컨?
바로 바람.
에어컨 바람이 나온다고요?
예, 삼봉이 탔다가 날라갔어요, 바람에.
<laughs>
예, 지금 느껴지죠, 바람?
와, 진짜 바람이 나오네?
예. 또 기름 많이 다니까 끄고.
아, 그리고 또 다른 기능 있나요?
예, 지금 이게 1, 2, 3 속도 3단계 조절.
3단 변속?
예, 3단 변속. 지금 최신이죠, 3단이면은.
와, 3단 변속.
예.
이 표정에서 나오는 자신감.
예, 3단 변속. 벤츠? 지금 봐요, 속도 멈춰 있는데도 80km.
<laughs>
벤츠는 이 정도. 멈춰 있는데 차는 속도는 80km. 예, 예.
아, 멈춰 있는데 이미 80km다?
벤츠니까.
아, 오픈카네요, 이거?
예, 오픈카. 끝나지, 이게.
너무 오픈돼 있는 거 아닌가?
원래 어쩔 수 없어. 오픈카는 많은 걸 포기해야 돼. 오픈카를 타려면.
아, 그렇구나. 비 오면 다 맞아야 되고.
예. 그지? 응.
이 옆에 문이 안 열리나요, 근데?
문,
<laughs> 아, 그냥 위로 타는 건가?
문이, 손잡이.
<gasps>
아, 문. 버튼식.
이야, 장난 아니네.
오픈카.
와, 이건 뭐예요?
삼봉이 간식.
<laughs> 선풍기 간식.
예. 삼봉이도 가끔 타요, 이거.
근데 표정이 왜 이렇게 거만해요?
예. <laughs> 벤츠 타면 원래 이렇게 돼.
<laughs> 자, 이게 다 여러분 덕분이죠.
다, 예.
모두 다 시청자 덕분이니까.
삼봉이를 사랑해준 덕분에.
삼봉아, 눈썹 하나 떼졌어. <laughs> 삼봉이 드디어 바람 많이 불어갖고 눈썹 하나 떼졌어. 일로와. 삼봉이 감사합니다. 큰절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옷도 벤츠로 바뀌는 그날까지.
삼봉아, 인사해야지 너도.
삼봉이, 벤츠 안 고마워? 너도 타잖아. 감사합니다.